주방 쇼핑 언박싱 영상입니다. 스테인리스 수저통, 찜냄비, 커피머신, 티포트를 개봉합니다. 새로운 주방템들을 함께 살펴보세요. 5위입니다. 깔끔한 주방을 위한 벽부착 스테인리스 수저통. 위생적이고 튼튼한 수저 보관을 9,930원에 만나보세요. 3% 할인된 가격으로 실속 구매하세요. 4위입니다. 세련된 실버 색상의 스타픽스 수저통이 할인 중이에요. 특별한 타공 디자인으로 위생적이고 반달 모양으로 공간 효율성까지 갖췄답니다. 합리적인 가격으로 주방 분위기를 바꿔보세요. 3위입니다. 홈파티, 집들이 필수템. 코벤 3단 스텐 찜전골 냄비로 푸짐하고 맛있는 요리를 즐겨보세요. 지금 57% 놀라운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찜솥, 들통 찾으셨다면 놓치지 마세요. 2위입니다. 플랜잇 오트밀 커피 머신으로 향긋한 홈카페를 시작해보세요. 15% 할인된 가격으로 21만 9천원에 만나볼 수 있어요. 세련된 디자인과 풍부한 커피 맛으로 매일 아침을 기분 좋게 만들어보세요. 1위입니다. 따뜻한 차 한 잔의 여유를 선사할 코맥 자기 티포트. 700ml 넉넉한 용량으로 온 가족이 함께 즐기기 좋아요. 지금 바로.